트롯알리미 채널은 뉴스 기사와 사실에 근거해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가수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의 미스터트롯 전국투어 콘서트가 다시 재개되면서 저번 대구 공연에 이어 현재 광주 공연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랜만에 다시 재개된 미스터트롯 전국투어 콘서트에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팬분들은 모두 하나둘 콘서트장으로 모이고 계시는데요. 성황리에 종료된 대구 콘서트에 이어 현재 광주 콘서트도 이십오일 금요일부터 콘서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미스터트롯 전국투어 콘서트는 다른 지역은 다 현재 예매도 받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인천만 일방적으로 콘서트가 취소된 좀 당황스러운 상황인데요. 미스터트롯 인천 콘서트를 신청하신 한 팬분은 작년 코로나로 인해 콘서트가 취소됐음에도 불구하고 표를 취소 안하고 일 년 내내 기다렸는데 이번에 또 취소가 돼 허탈함을 표했죠. 미스터트롯 인천 콘서트를 신청하신 분들에게 온 문자를 살펴보니 인천 지역 콘서트장 대관 일정 확보와 공연 스케줄 등이 불투명하여 콘서트를 취소한다는 내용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 팬분은 역시 일 년 동안 콘서트표도 취소 안하고 좋은 자리 선점하려고 얼마나 많이 애썼는데 이렇게 인천 지역만 일방적으로 표가 취소되어 정말 너무한다고 말씀하시기도 했죠. 미스터트롯 인천 지역 팬분들 역시 이번 미스터트롯 전국투어 콘서트를 그 누구보다 많이 기대하셨을 텐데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애초에 다른 지역도 모두 취소가 되면 몰라도 이번에 인천 지역만 해당 이유로 취소가 되니 많이들 화가 나신 것 같은데요. 하지만 봐도 좀 어이없긴 하네요.